어, 박수를 받으니까 아주 좋네요. 에, 우리 인생도 이렇게 박수 받는 인생이 되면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에, 저는 그 밥상 공동체 그리고 추운 겨울 그 연탄 아시죠? 그 연탄으로 한겨울을 따뜻하게 데펴가는 에, 그 일을 맡고 있는 이제 허기복 목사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고요. 우리가 그 식당에 들어가면 그, 그 밥을 먹게 되는데 그냥 먹진 않잖아요, 그죠? 예, 먹고 또 식사값을 내고, 그뿐만 아니라 휴게소도 가보셨을 거예요, 그죠? 휴게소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뭐야 먹고 내는 것이 아니라 휴게소는 미리 밥값을 내고 그리고 난 다음 먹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우리가 식사를 해도 밥값을 내고 그런데 이 밥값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도 이렇게 쭉 지내다 보니까 그 인생 값이 있더라고요. 그럼 인생 값이 뭐냐 이렇게 보니까 바로 그 이름값 하는 거, 어? 자신의 그 이름값 하는 거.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다 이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제 이름이 뭔지 아시겠어요? 예. 아, 예. 아, 대단하신데요. 예. 어, 제 이름이 이제 그 허기복인데, 예, 그 제가 그 밥상 공동체를 그 시작을 할 때 그 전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제가 이제 구십사 년도에 서울에서 목회를 하다가, 어, 나도 한번 젊었을 때, 예, 한번 그 오지 사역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잘 있던 교회 그냥 사표 놓고, 예, 그리고 이제 한 지방에 가서 거기서 이렇게 쭉 사역을 하는데 어느 날 그 시내를 이렇게 거는데 거린을 만났어요. 근데 거린이 예, 저를 보더니 목사님인지 알았는지 다가오시더니, 아, 실은 내가 며칠 굶었는데 너무 배고프다고 좀 식사 좀 할 수 있게 좀 도와달라고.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분한테 예, 돈 그 만 원 한 장을 좀 드리고 맛있게 식사하시고 힘내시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분이 그것을 받고 이렇게 돌아가시는데 그 순간에 제한테 그 마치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어, 내가 있는 땅에서 우리 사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그거는 내 책임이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왜 내 책임입니까? 어? 어? 그랬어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아, 이게 시장 책임이고 또 정치하는 뭐 국회의원들 책임이지 이게 왜 내 책임입니까? 이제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또 순간적으로 제 마음속에 이제 그 음성이 이제 들리는 것 같은 거는 뭐냐면, 내 이름을 봐라 그런 거예요. 아, 내 이름이 뭐예요? 그때 아, 내 이름이 뭐 허기복이지 뭐 별거냐 그러는데, 거기서 그 짧은 시간 속에서 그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허기복? 그래. 예, 기복은 예, 턱이자 쓰고 복복자 써서 땅에서 복을 나눈다, 그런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복 가운데 최고의 복이 사실은 이게 밥을 나누는 거예요. 또 사람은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여기 뭐 아침 점심 안 드신 분 없죠? 네. 또 점심 아침뿐만 아니라 또 새참도 먹고 저녁에 주무시다가 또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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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막 그러잖아요. 얼마나 많이 먹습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에, 더군다나 또 제가 땅에서 복, 이 밥을 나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또 성이 제가 허씨예요. 그러니까 그 허자가 뭐냐면 제 스스로 해석을 했는데 허락 허자야. 그러니까 땅에서 내가 에, 그 하나님의 섭리로 이 밥을 나누도록 이 아예 이름을 하나님이 찍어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래 내 이름을 봐라, 내가 땅에서 밥을 나누도록 돼 있는데 내가 밥값을 해야지, 예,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다, 내가 있는 이 자리 중심으로 해서 사 킬로미터 반경 이내에 배고픈 사람이 있으면 이거는 허기복이 책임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그때 그 밥상 공동체를 그 시작을 했는데, 그 당시가 그 우리나라 그 외환 위기가 그 시작된 구십팔 년도였습니다. 예, 이 밥이라고 하는 것이 뭐 우리가 늘 먹는 거지만 또 생각 없이 먹을 때도 참 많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뭐야 밥이 보통 한 공기에 몇 그램인지 아시잖아요. <laughs> 한 이백 그램 정도 돼요. 보통 밥 한 공기가 이백 그램인데, 에, 그 이백 그램 정도 되는 밥을 우리가 먹을 때 한 수저 한 수저 떠서 먹잖아요. 근데 그 한 수저의 밥알이 몇 알이 들어갈까요?
잘 모를 거예요. <laughs> 제가 한번 직접 한 수저 밥을 딱 떠가지고 그걸 헤아려 세어봤어요. 그런데 굉장히 이게 쉬는 게 어려운 거예요. 뭐 밥알이 서로 붙으니까 이게 쉬기도 어렵고, 예, 그래가지고 예, 제가 누구한테 이야기 들으니까 예, 그 물에다가 밥을 예, 한 수저 떠서 이렇게 하면은 된다. 그래서 한 수저 그 밥을 떠가지고 물에다 넣어가지고 풀어가지고 그거를 하나 둘 셋 했는데 그것도 힘들어. 우리가 한 수저에 그 이걸 떠서 먹을 때 우리 안에 삼백오십 알 정도의 밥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백 그램 밥 한 공기면 수저로 푸면은 보통 제가 그것도 한번 헤아려 보니까 예, 열에서 열다섯 개 정도의 수저면 한 공기의 밥을 먹습니다. 그러니까는 만약에 이백 그램이 한 그 열 수저 정도 된다면 한 수저의 밥알이 삼백오십 개니까 한 공기의 밥알이 보통 한 삼천오백 개 정도. 그러니까 오늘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아침 드시고 점심 드시고 또 끝나고 저녁도 드시고 이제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면 보통 <clears throat> 한 분이 한 그 한 끼 드시는데 삼천오백 개 정도의 밥알을 드시고 그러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우리가 한 끼에 밥을 삼천오백 알 정도를 먹고 이렇게 사십 년, 오십 년 어, 지낸다고 하면 다 우리가 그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런데 예, 그냥 너무 그 먹는 데만 이렇게 신경을 쓰지, 이 먹음을 통해서 내가 힘을 얻고 또 내가 직장도 나가고 교회도 섬기고 선한 일도 하고 이제 이러잖아요. 그런데 에, 그렇지 못해 가지고 에, 우리 가운데 좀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고 그런 분들이 우리도 모르게 많다는 거예요. 혹시 그 이천십사 년 이월 그, 그 송파 사건 아시죠? 예, 그게 먼 이야기가 아니고 그게 뭐 작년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예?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으면, 예, 지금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 자꾸 많아지는데, 제가 이 밥상 공동체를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예, 저희 밥상 공동체에만 찾아오는 예, 분들이 하루에 이백오십 분 정도 돼요. 예, 그래서 예, 그분들을 상담을 하고 왜 여기에 찾아오는지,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우리가 이분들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이제 이런 거를 쭉 살피면서 이렇게, 어, 보는데, 그 우리 밥상 공동체 오시는 분들의 그 평균 연령이 그 칠십칠 세예요. 예, 그리고 그 대개 그 혼자 생활하시는 그 어르신들이 많아서, 예, 자꾸 누구하고 사세요? 그러면 에이, 목사님 누구하고 살아? 그냥 가부지. 또 그러면 누구하고 사세요? 그러면 에이, 나는 호래비야. 그래서 아, 이분들한테 뭘 좀 의미 있게 해드릴까 그래서 아, 가부가 아니고 호래비가 아니고 뭐라고 할까 그러다 가지고 그분들을 통틀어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싱글 노년이라고 그랬어요. <laughs> 아, 우리가 싱글 노년이라고. 예, 그래서 그 싱글 노년 어르신들이 예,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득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면은 그분들께서 예, 파지수거도 하고, 그 다음에 더 생활이 어려우면 정부에서 또 보조금을 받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분은 아, 목사님 제가 이 어느 교회 나가는데 교회에서 생활비 한 달에 십만 원 주는데 사실은 그걸로 또 사, 그 살아가요. 뭐 그런 분들도 예, 계시고, 그래서 예, 거의 저희 이용하신 어르신들 하루에 이백오십 명 가운데서 예, 최고 경제 예, 소득이 오십만 원을 넘지 않더라고요. 예, 오십만 원. 그리고 또 그 월세 사시고, 예, 그러니까 월세에 우리 예, 형 자매님은 잘 모르실게요. 한 달에 월세가 얼마인지. 예, 근데 그 대개 예, 단칸방 하면은 월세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뭐 월 소득이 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된다 그러면 월세 십오만 원 내고, 그 다음에 뭐 어, 또 그 뭐 전기세도 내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요 거의 돈이 뭐, 예, 이삼만 원밖에는 남지 않아요. 그, 그, 그쵸, 이삼만 원. 그러면 어머 그런 게 아니라 이삼만 원밖에 남지 않아도 헉! 그러셔야 주셔야 돼요. 이삼만 원밖에는 없는 거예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것까지는 도저히 생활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사회가 자꾸 이제 고령화되면서, 에, 연세 드신 분들이 높아지고 또 그 경제활동 인구가, 에, 줄어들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굉장한, 에, 많은 그런 숙제들이 있겠구나. 에, 그러면서 또 반대로 우리 아, 한국 교회가, 에, 점점 예, 할 일이 많아, 많아지겠구나. 예, 이런 생각을 들고, 예, 오늘 이 시간 이 나, 나침반에 정말 잘 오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한번 좀 생각을 하면서, 예, 나도 물론 어렵지만 또 내 주변에 이렇게 그 한 끼 식사, 그 다음에 한 장의 연탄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민하고 어려워하고 눈물 짓고, 또 거기서 연탄이 주어졌을 때 희망을 갖고, 또 쌀이 들어올 때 그래 나도 살아야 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일어서는 사람들이 우리도 모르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에, 뭐 나는 뭐 어렵지 않는데, 에, 근데 절대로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절대로 에, 그런 일이 뭐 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혹시 나도 훗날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예, 누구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장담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내가 그가 아니라 할지라도 훗날에 누군가로부터의 도움을 받고 살아갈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이 내가 아닐지라도 우리 가족일 수도 있고 사촌일 수도 있고 뭐 다 그렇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인생은 자신 있게 살아야 되지만 장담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아, 참 우리 주위에 이런 분들이 많다. 이런 분들을 우리가 좀 에, 소홀히 하면 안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우리가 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좀 에, 갖고, 에, 사람은 죽어서 뭘 남기면 좋겠습니까? 이름을 남기고, 그렇죠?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또 세계라고 하는 이, 이 지구촌 시대 속에서 에, 내가 비록 대통령은 아니지만 대통령도 할 수 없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 일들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예? 예, 그거를 빨리 찾을수록 사실은 빨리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거고, 또 나도 한번 어, 그런 의미에서 이름 석자를 아름답게 좀 위대하기보다는 아름답게 좀 남기고 후회 없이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먹는다면, 아, 나도 한번 이름값을 하자. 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다 이름이 있죠? 그 이름이 그냥 주어진 이름이 아니에요. 다 그게 그 사람한테 그 맞는 이름입니다. 예, 맞는 이름이니까 그 또 설령 그 이름이 내가 나쁘다라고 할지라도 그 이름을 생각하면서 의미를 새기는 거예요. 저처럼. 그래, 기복, 어, 땅에서 <laughs> 복, 밥을 나누는 사람, 그렇게 허락을 받았다. 그래, 내가 밥값을 하자. 그렇게 해서 밥상 공동체를 설립하고 가듯이 자기 이름에 의미를 새기면서 그 값을 찾고 가면, 에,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 앞으로 어, 나름대로 의미 있는 도전하는 인생이 되지 않을까. 예?
예, 살아갈수록 맛이 나는 인생, 살아갈수록 힘이 있고 사회에 아름다움을 던져주는, 또 교회에 우리 한 모퉁이에 그 모퉁이 그 아름다운 돌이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바로 그 이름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거. 뭐 거창한 것보다는 그냥 어, 내 주어진 그 범위 내 속에서 생각하는 것도 예, 솔솔한 재미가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예, 그래서 예, 가난은 예, 절망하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기라고 준 하늘나라 교과서니까 예, 어려움이 있더라도 자기 이름을 생각을 하면서 그 이름값, 그리고 그거를 하기 위해서 하루에 예, 매일매일 식사하시고, 예, 하루 세 끼면 예, 그게 만 오백 알입니다. 밥알이 만 오백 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보다는 한번 나도 한번 밥값, 이름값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의미 있는 인생으로 좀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에, 또 그렇게 가면 또 하나님께서 에, 저도 길을 열어주셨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길을 열어주지 않겠습니까? 한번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나침반의 모든 분들도 자기 이름을 갖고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 아름다운 새로운 순례의 장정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에, 부족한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에, 같이 나누면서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좀 해주시면 예, 좋겠습니다.
봉사하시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사연이 어떤 건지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에, 아무도 어, 찾아주는 이 없고 의지, 의지할 데 없어서 에, 제 손길이 미치지 않으면 에, 서사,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웃들을 볼 때 참 마음이 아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에, 그 올해 저희가 연탄 삼백만 장 나누기 운동을 하는데 에, 일반 시민들이 추위를 못 느꼈는지 <laughs> 후원이 안 되는 거예요. 한 장이 <laughs> 오백 원인데, 근데 연탄은 제주도, 울릉도 사방에서 달라고. 어, 그래서 에, 연탄은 요청하는데 다 드리지 못할 때, 그때 참 봉사자로서의 에, 마음이 에, 많이 아프죠.
예, 만약에 에, 우리 가족이었다면 빚을 내서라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의 순간이 어떻게 보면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거는 굉장히 많아요. 연탄 지고 막 얼마나 힘든데, 근데 그 힘든 것보다는 정말 도움을 드리지 못할 때, 그때가 오히려 봉사자로서 더 마음이 아플 때가 많죠. 네, 또 혹시 다른 분 질문 하실 분 계세요? 예.
혹시 소외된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면서 크리스찬으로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예. 많죠. 그분들의 말벗도 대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식사 못하는 분들 위해서 에, 우리 그 서울 연탄은행 안에 수요일마다 연탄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날 예배 드리는데 그 어른들 위해서 뭐 와서 아가페 식사, 봉사도 할 수도 있고, 또 요즘은 에, 뭐 그 반농담이기도 하죠. 남자분들이 힘이 없더라고요. 오히려 자매님들이 힘이 있어서 지게를 드리면 자매님들이 연탄 다섯 장씩 지고 <laughs> 막 꼭대기도 올랐는데 오셔서 연탄 봉사도 하고, 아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굉장히 할 일이 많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아, 예.
네, 나눔 공동체 활동을 하시면서 예, 혹시 많이 감동을 받으시거나 네, 혹시 또 감사를 받았던 경험이 있으신지 또 궁금합니다.
예. 음. 네. 예. 제가 이제 십팔 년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제가 이 밥상 공동체를 정부 보조금을 안 받고, 어, 이 기독교 시민운동으로 그 해야 되겠다고 해서 십팔 년을 하면서 이천십이 년도에 만원 모으기 행복센터 세우기 운동을 예, 우리 이용하는 어른들하고 그 했어요. 일 년 동안. 그래서 이 만 원으로 건물을 줘보자 해서 한 사람이 후원을 할 때 만 원 이상은 안 받기로, 어, 그렇게 했어요. 예, 그래서 예, 놀라지 마세요. 일 년에서 십오억을 모았습니다. 근데 한 분이 만 원 이상은 못해, 받지 않도록 하니까 우리 연탄 받는 어르신이, 목사님 만 원만 받고 어떻게 건물을 질 거냐, 보니까는 한꺼번에 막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나가는데 목사님 어떡하려고 그러냐, 아무리 목사님 백이 좋아도 그런 현실은 안 그렇다. 에, 그래도 만 원 이상은 그 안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 이름이 김용규 할머니이신데 팔십이 넘으셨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우리 목사님이 만 원 받고 안 받다고 하니 어떻게 하면 좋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할머니가 에, 다른 봉투에다가 또 만 원을 넣어가지고 왔는데 거기에 이름을 뭐라고 썼냐면 김이규. <laughs> 그렇게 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받아야 되는지 안 받아야 되는지 고민하다가 에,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만 원을 받고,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 머리가 얼마나 좋으신지 그 다음에 김삼규.
<laughs> 그래가지고 몇 번까지 이름을 바꾸셨냐면 삼십 번을 바꾸셔서 삼십만 원을 이름을 바꿔서 한 분이 내셨어요. 그랬더니요, 우리 어른들도 참, 그러니까 이웃을 돕는다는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랬더니요, 다른 분이 당신만 그러냐, 나도 하겠다. 그래갖고 우리 어른들 전체 이름을 열 번 정도 바꾼 사람, 스무 번 바꾼 사람, 그 감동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렇게 도움을 받기만 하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저런 의미를 가지고 하는구나. 그래서 일반 기업들, 일반 뭐 직장에 나가는 분들, 청년의 청년, 저, 교회 청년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만 명이 참여를 해가지고 십오억을 모아서 예, 밥상 공동체 행복센터를 사 층으로 짠하게 세웠어요. 예, 그래서 어, 참 이렇게 봉사라든지 그 다음에 또 어른들을 뭐 돕는다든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 저도 연탄을 쭉 하면서 누구를 위해서 했는데 결론적으로 돌아오는 거는 나한테 돌아오더라고. 그래서 아, 봉사는 예, 되돌리는 행위로구나. 예, 오히려 어, 받은 사랑을 되돌리면서 내가 다시 받는구나, 이런 것들을 어, 생각을 좀 하면서 예, 이제 우리 여기 계신 분들과 또 우리 나침반, 우리 시청자, 우리 모든 형제자매님들 이제 은혜 받았으니까 나침반처럼 우리 세상을 향하여 빛과 소금이 되면서 이름값을 하면서 예, 살아가고 밥값을 하면서 살아가면 어, 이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결론은 우리는 인쇄되지 않는 하늘나라 밥값을 하는 주님의 전도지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연탄은행을 이천이 년도에 운영을 하면서 어, 지금 한 십삼 년째 연탄은행만 하는데, 연탄은행에서 왔어요! 그러면 네! 하고 <laughs> 문 열어주면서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아하, 사랑의 연탄은 아, 주님의 사랑으로 인쇄된 전도지구나. 연탄은 제가 보니까 다 의미가 있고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을 좀 연탄 한 장처럼 뜨겁게 좀 달구고 의미 있게 살아보는데 나도 한번 도전해 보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요.